울트론님이 마블 라이벌즈에 등장하셨습니다.
형이야.
무려 힐러로 말이죠. 근데 힐러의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지원가라는 것은 피해를 치료하는 자가 아니다. 피해 근원을 찾아 제거하는 자, 그것이 진정한 지원가인 것이다. 어느 빡빡이가. 그리고 이걸 감명 깊게 읽으신 울트론님은 힐러라는 타이틀만 달고선 딜을 넣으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와, 다 맞춘다는 한정하에 두 방? 275짜리가? 이거 딜러 아닙니까? 다 맞춰야만 세긴 해서.
근데 문제가 있긴 했어요. 지잉 하다가 막타가 탓 하고 들어가는 거라 에임을 정말 많이 타긴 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약간 그게 있다. 약간 딜로스가 있다 좀. 그리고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아 이러면서 약간 장전해야 되네. 아, 사거리 등감도 있고.
상대가 멀어짐에 따라 데미지가 감소되는 사거리 등감이 있기는 하지만 사거리가 무제한이니 패스.
이렇게 평타가 데미지인 애들은 보통 우클릭이 힐이던데.
이 스킬은 옆 동네 제나타처럼 아군에게 드론을 붙여주는데 광역heal이 되더라고요. 우클릭은 드론 힐 범위 안에 있는 아군과 울트론 자신에게 75 배리어를 줍니다. shift 스킬은 살짝 가속 후에 울트론 자신에게만 50 배리어를 주고 잠깐 빨라졌어요. 대망의 궁극기는 사용하면 옆에 울트론 드론이 소환되고 뭔가를 자동으로 계속 발사합니다. 상대한테 맞추면 딜이 들어가고 아군에게 맞추면 힐이 되는 궁극기였어요.
이거 진짜 로키 평타네. 로키야 이거 봐라. 나 궁극기 쓰면은 니 평타 쏠 수 있다. 존나 한심자 표정. <laughs> 로키 한심자 표정. 야야야, 그냥 쏘면 되잖아. <laughs> 아니 그냥 로키를 픽해. <laughs> 그냥 개한심자 그냥. <laughs> 이거 봐라, 나 무적도 있다. 이거 하면 근접 캐릭터들이 막 숨이 나가 막. 어? 정신 못 차려 막. 은신도 있어. 그거 알아? 분신이랑 바꾸기도 돼. 심지어 또 뭐가 있는지 알아? 계속 공격하잖아? 추가 데미지도 있어.
협공 스킬은 팀에 아이언맨이 있을 때 활성화되는데 아이언맨 스킬인 유니빔을 쏠 수 있게 되고 아군 적군 관통하면서 아군에겐 힐을, 상대에겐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힐량 딜량 둘 다 높지는 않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라도 주니 패스.
그래도 울트론님 한 판 해봐야겠죠?
바로 첫판 시작. 첫판이니까 랭크 게임으로 조져줍니다.
승급했으니까 승급한 기념으로 처음 해보는 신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논리적이야. 근데 궁이 좀 짜치긴 해요. <laughs> 변신이다! 나와라 나의 따까리 1호, 2호, 3호, 4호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그게 좀 웃겨요. 우리는 울트론 군단! 약간 이런 느낌? 우리 팀에는 롤링 발칸보다 더 꾸져 보여요. <laughs> 아, 그거 뭔지 알아요. 롤링 발칸! 디럭스 bomber냐고. 디럭스 bomber.
All you need to do is capture the mission area. Got it?
지 지 지 지 지. 힐 달아줘. 아, 하나 컷?
니마 니마! 힐 받아 친구들. 필이야 필! Nice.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아 뭐야 진짜야? <laughs> 너 이제 너 누가 게임 그따구로 하래. 층하네 아까부터 로키. 아 직발이라 좋네.
I am ready to put on a show!
하나 컷? 누가 게임 그따구로 하래. 아니 로키 게임 개대충 하네 이 자식 이거. 너 전혀 분신하고 있지 않아. 아 드론을 계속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터지지 않는 이상. 아니 이런 좋은 기능이. 야야 거기다 turret 설치하면 어떻게 비비게.
Vehicle reached the checkpoint. Keep up the momentum.
야 shotgun으로 다 깼냐 내가? <laughs> 찍 찍 찍 찍 하나 컷. 찍 찍. 아! 근데 healer 궁만 빼자고. 내 궁으로. 너도 변신이야? 나도 변신이래! 그렇게 하시겠다. 애들 먹으러 온다. Nice. 멀리 못 갔어. 장전해주고 드론 넣어주고 찍 컷. <laughs> 아니 이거 찍 하는 맛이 있네. 찍 찍. Heal 받고 와라. 싫음. 찍. Heal 받고 오랬지 자식아. 컷. <laughs> 찍 찍 찍 찍. 와. <laughs> 아니 개사기인데?
Current score is
아 이거 약간 확실히 알았다. 이거 newbie 절단기야. 이거 newbie 절단하는 newbie 절단기다. <laughs> 아니 이거 재밌네 근데. 아 드론 붙여놨으니까 난 healer의 역할을 다 했다고 이러면서 그냥 찍뚱 찍뚱 하는 느낌.
1.
어이 재밌다.
수비 때 울트론은 운영법이 의외로 간단했어요. 우월한 사거리에 평타를 쏴주다가 궁극기가 차면 상대한테 focusing 안 당하는 선에서만 상대 뒷라인을 견제해주기.
하나 컷!
아군 살릴 때 쓰기도 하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았습니다.
뭐 나랑 싸우자고?
찍. 안 죽죠? <laughs> Barrier 추가해버리죠? 공중 포격! 공중 요격! 장전스. 스타로드를 봐. 컷! 이 자식아! 스타로드 컷! 궁 썼으면 뭐 어쩔 거야.
Only 60 seconds left. Spider mode.
장전해. 까비.
It's spider time!
까비.
These spiders are cute, but deadly. Sorry, little spiders. I didn't have a choice.
한 대.
Final 10 seconds.
죽을 뻔.
Us against the world. You'll have to keep fighting until we have a winner.
나 보면 어쩔 거야.
Final score, 3, 2, 0.
<laughs> Nice. 이겼다. 저는 첫 판이긴 한데 상대 견제를 좀 잘 못하기도 했고 어쨌든 맛있게 했네요 꽤. 완전 aim 플러스 그 포지션 캐다. Aim을 조금만 더 깎으면은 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래 친구들, 우리는 ban을 안 해. 우린 멋있어. 알아서 하겠지가 지금 6명이야 지금. 근데 ban 하나는 하자. Barrier 주세요.
Spider's my partner.
감사합니다. 가자.
1.
이런 거 한 방에 부서니까 한 방에 부서져 버려. 자, 정면들. 아군 heal 넣어주고. Nice. 유니빔! 찌. 하나 컷! 찌.
아따야. <laughs> Healer 데미지 heal 받으니까 절대 안 들어가는 거 봐라. 자, 라인 미세요 여러분들. 다다다다다. 뒤로 밀려나셔야죠 여러분들. 이러면 이제 탱커 혼자가 되니까 또 의미 없는 궁극기죠. Nice. <laughs> 공중조합 좋긴 하네 이게. 거점전일 때 뭔가 좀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울트론 궁극기로 다 잡기보다 그냥 상대방 한 턴 늦추기. 그러다가 상대방 들어오면은 아이언맨이 데미지가 세니까 한 방에 쫙 녹여버리기.
All you need to do is capture the mission area.
절대 시프트를 먼저 쓰지마. 먼저 가봤자 할 거 없어. 찌. 드론으로 나도 heal 받으면서 해. 찌. 하나 컷. 까비. 내 이래줄게. 하나 컷.
I am ready to put on a show.
변신. 찌. 야야야, 이건 하나 잡았어 일단. 장전. 상대 healer를 때려. Heal 줄게 얘들아. 아까비. Healer 때렸는데 다. 오케이. Barrier. 제발 heal nice. 장전해주고 옆에서 때려. 찍. 오호. 장전스. 아군 heal을 해버려. 아, 못 비웠어. 죽어야겠지?
I am ready to put on a show.
Nice.
Captured more than half of the mission area.
하나 컷. 까비. 울트론 재밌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진짜 꿀잼. 하지마 그거! 하나 컷! 힐러 컷!
So out of style, magic. Just
찍. 야, 니가 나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아? 찍. <laughs> 어디야 어디야? 찍.
Why would I need healing? Why we stop, Spider?
찍. 찍. <laughs> 나이스. 절대 못 들어와. <laughs> 아, 이거 틀어막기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 MVP. 치료도 그래도 낭낭하게 했어요. 이 정도면은. 근데 힐량이 왜 12,000밖에 나오지 않았냐 했을 때 딜량을 보시면 됩니다. 상대를 죽여가지고 힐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힐량이 낮은 겁니다. <laughs> 만능 논리. 크라코아와 아라코가 오카라가 되는 것을 막아라. 뭔 소리야 이거. 크라코아, 아라코아, 오카라는 뭐 간장공장 공장장인가요? 여기는 어디로 가요?
The battle starts in
여기는 또 어디요? 아, 여기.
3,
뭐야, 이거 개사기인데?
1.
아, 좋은데? 찐빵. 오케이, 그거 잡아드렸어요. 원하시는 것 같아서. 나이스. 그럼 뒤에 있는 상어 때려버릴 거야 나. 장전. <laughs> 자식들아. 하나 잡았으면은 그 역할 다 했다. 내 최선의 케어를 할게 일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케이, 울트론 컷! 울트론 내가 잡아줄게. 내 얼굴 보면 죽는다 이거나. 오케이. 야, 이거는 너무 가불기 아니냐? 낙사 지역이 바로 옆에 있네. 힐 주고. 아우, 쿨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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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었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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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로키로 바뀌었고. 미안해, 그게 내 최선의 케어야. 줄레나 쏴버려. 아, 이게 안 죽어? Nice nice. 절대 힐러를 노려. 오케이. 제발. 어우. 하나 컷. 일로 오잖아 너.
집중해, 집중해. 오케이. 오케이. 빠세! 오! 이거야! 와! 와, 진짜 빡세겠다. 우와! 우와! 진짜 맛있었죠, 방금 판은. 우와! 진짜 맛있다, 방금. 와, 와. 살리고, 딜하고, 뒷라인 끊어주고. 와, 진짜 재밌었다. 와, 와, 진짜 빡집중했어요, 진짜로. 와, 22kill, 0kill, 13death. 아, 13death란다. 13어시. 0death, 0death. 상대방이 감당을 못하네. 이거 newbie 절단기야. 근데 확실한 거는 이게 2heal일 때는 못합니다. 무조건 이제 3heal, 3heal의 자리 들어가야 돼요. 그냥 딜러야, 그냥 이거. 근데 heal이랑 배려까지 줄 수 있는 그런 느낌. 아, 너무 좋다. <laughs> 저거 하트할 수도 있네. 거기다가 죽는다, 너. 찍! 뒷라인 컷! 어, 이거야. 너가 어떻게 살게 그거를 임마. 와, 진짜 좋다. 캐바 진짜 근데 맛있게 한다 얘. 다 focusing 해주니까 편안하잖아. 와, 죽었다. 하지만 부활하죠? 2명 컷! 3명 컷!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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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다 컷! 와, <laughs> 진짜 맛있다 이 캐릭터. 와.
1, 2, 0.
이야, 씨. 맛있다. <laughs> 몇 번 말한지 모르겠지만 힐러는 아니야. 나 확실히 아님. 아, 근데 진짜 캡틴이 잘한다. 캡틴이 그 앞라인 무시하고 그냥 뒷라인 뛰기를 잘해요. 그래, 이거야. 이렇게 해야 돼. 최후일격 19kill. 와, 진짜 kill 진짜 많이 했죠. 막타를 19번 쳤다는 뜻이에요. 와, 근데 치유도 많이 했어. 12,000. 아따, 맛있다.
4, 3,
가자, 가자, 가자.
1. All you need to do is capture the mission area.
시프트.
Got it?
배리어 가지세요.
숨어 숨어. 이거 What the? 침착해 침착해. 넌 살릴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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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 수 있어. 나는 호준이다. 나는 화타다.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우후. 하나 암살. 오케이. 친구야, 화를 참지 마. 와, 이거 진짜 우리 그루트 못 살렸으면 아찔하다, 아찔해. 어떻게 궁극기가 로키 평타 마구마구 쏘기. <laughs> 가자.
I am ready to put on a show.
죽어 이 자식아. 나한테 물렸잖아. 와, 나 진짜 캡틴 진짜 개잘 비비네 진짜. 비비면 장인이요. 농심에서 이거 캐스팅 해가야 돼. 어, 다을스. 오케이, 잡았고.
Let's keep playing until we have a winner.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 Nice. Winner winner 치킨 dinner. 또 MVP다. 30kill. 최후 일격 11번. 근데 이거는 아군이 또 잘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진짜 너무 덥더라고요. 물 많이 드시고 더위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라쿤단, 그럼 오늘도 마저 좋은 하루 되세요.